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어, 교회가요, 담임 목사 의존적이 되면은요, 이것은 건강한 교회가 아닙니다. 병든 교회입니다. 예, 담임 목사가 자리를 잡고 있으면 또 신경 쓰고 관심을 가지면 교회가 힘있게 사역을 하고, 담임 목사가 몇 주라도 빠져나가면은 교회가 매가리가 없어지고, 이거는요, 건강한 교회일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제가 지난주 오후 예배 때도 이 부분 가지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참 건강한 교회죠. 선교 마인드가 강력한 교회죠. 성경에서 보이는 가장 모범적인 교회 중에 하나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이 안디옥 교회 목회자는 원래 바나바였죠. 예루살렘 교회가 바나바를 파송했으니까요. 이 바나바가 예수님을 만난 바울을 데리고 가서 둘이서 함께 공동 목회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안디옥 교회는요, 뿌리가 깊은 교회가 아니에요. 역사와 전통을 가진 그런 교회가 아니에요. 이런 상황에서 성령께서 지시를 내리시는 거예요. 두 사람을 선교사로 파송하라. 그런데 성도들이 모여서 어, 두 분이 한 번에 빠져나가면 교회가 어려워질 수 있으니 한 분을 먼저 보내고 나머지 한 분은 다른 목회자가 오면은 그 다음에 파송하자, 이렇게 말하지를 않아요. 이런저런 궁리를 하잖아요. 즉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선교사로 파송합니다. 그런데요, 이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사로 파송되어서 한참을 돌아다니다가 와서 다시 목회를 하고, 또 다시 나가서 한참을 돌아다니다가 와서 목회를 하고, 또 한참을 돌아다니다가 와서 목회를 하죠. 삼 차 전도여행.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사 차라고 하는 여행은요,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여정이 됩니다. 왜냐하면 로마로 가게 되고 결국 네로 황제 때 순교를 당해서 주님 품으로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안디옥 교회는 주저하느냐? 메가리가 없어지느냐? 역량을 상실하고 주저하느냐? 아니죠. 강력한 교회로 남아 있어요. 왜냐? 성도들 각자가 저마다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 아실 거예요. 이 안디옥 교회는요, 핍박을 당해서 예루살렘을 떠나 도망간 성도들, 그들이 흩어진 곳에서 당장 잠잘 곳이 없는데, 당장 먹고 살 길이 막연한데 직장을 구해야 되는데 그 와중에도 전도를 해서 형성이 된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그래 나오는 말씀이죠. 주의 손이 함께 하심에 허다한 무리가 믿고 주께 더하더라. 주의 손이 함께 하심에 허다한 무리가 믿고 주께 더하더라. 이렇게 복음에 순종하기 위해서, 주님의 지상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방도 한 칸 없는데, 직장도 없는데, 먹고 살 길도 막연한데 그 와중에도 전도하는 성도들이라면 담임 목회자 둘이 빠져나가든 말든 저마다 맡겨진 역할 감당하게 되는 거죠. 여전히 전도하고, 여전히 기도하고, 여전히 예배하고, 여전히 어려운 성도들 돌아보고, 여전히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 가면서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교회가 되는 거죠.
어, 제가 이 설교를 하고 나서요, 어, 일이 생겼어요. 일이 생겼어요. 뭐 이미 아시고 또 눈치를 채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은, 그래서 덕분에 어, 제가 어, 금요 예배도 못 나갔고 또 주일 예배도 못 나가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에, 그런데 아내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지난주 설교가 예언적인 설교였던 것 같다고. 그래서 저도 그렇게 공감을 했어요. 맞다고, 그런 것 같다고. 에, 담임 목사가 빠졌다고 잠깐 안 보인다고 휘청거리는 교회라면은 그 교회가 무슨 큰 일을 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감동하시면은 저는 선교지라도 나가야 되겠죠. 하나님이 명령하시면은 저 북한 땅이라도 들어가야 되겠죠. 하나님이 지시를 내신다면은 저 섬에라도 가야 되겠죠. 그래서 쏙 빠지고 난 다음에 교회가 휘청거린다. 그거는 건강한 교회, 제대로 된 교회, 성경적인 교회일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빠져나가도 여전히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예배에 목숨을 건 교회, 전도하는 교회, 선교하는 교회, 그리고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하나님 영광을 올려드리는 교회, 이런 교회가 될 때 진짜 건강한 교회, 튼튼한 교회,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하고 나서 좋은 훈련의 시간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는 제가 섬기는 예수비전성결교회만 아니라 한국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담임 목사 의존적인 교회가 아니라 그런 거 영향받지 않고 성도들 각자 각자가 일꾼으로 제자로 우뚝 서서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들이 가득한 교회, 이런 교회가 될 때 비로소 교회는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세상을 밝히고 하나님 영광을 선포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이 일에 큰 역할을 감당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사도행전 육 장에 보니까 초대 예루살렘 교회 일곱 명의 집사님을 세우는데 성령 충만하죠. 지혜 충만하죠. 믿음 충만하죠. 뭐 사실 성령 충만과 지혜 충만과 믿음 충만은요, 단짝입니다. 성령이 충만한데 믿음이 없이 생각한다, 믿음이 없이 말한다, 믿음이 없이 행동한다, 불가능합니다. 성령이 충만한데 지혜 없이 생각한다, 지혜 없이 말한다, 지혜 없이 행동한다, 불가능하죠. 성령은 지혜와 계시의 영이시거든요. 성령이 충만하면 믿음이 충만해지고 담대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교회가 강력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해지는 거예요. 허단 제사장의 무리도 그 도에 복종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우리 한국 교회들이 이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수비전성결교회 성도님들, 제가 감사하고 또 기쁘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어요. 어찌 보면 담임 목사가 너무 바쁘죠. 일 년 내내 정신없이 전국을 돌아다니고 있으니까요. 또 코로나가 진정이 되면은 해외도 또 다니게 될 겁니다. 사실 올해도 시월에 독일 쪽 집회가 약속되어져 있고 십일월에 아프리카 쪽 집회가 약속이 되어져 있어요. 코로나가 진정이 안 되면 어렵겠지만 조금이라도 진정이 되면은 이제 제가 이동을 해서 해외에 있는 목회자들에게 말씀을 전할 겁니다. 해외에 약한 교회들, 또 도움이 필요한 교회들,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 성령의 임재가 필요한 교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런 사역들이 점점점 더 많아지면 많아졌지 줄어들지는 않을 겁니다. 뭐 아무리 그래도 바울과 바나바가 교회를 비우듯이 비우지는 않을 거고요. 적어도 주일 예배는 가급적 다 지킬 생각이니까요. 그러나 어찌됐건에 이렇게 담임 목회자가 자리를 비웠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향받지 않고 강력하게 사명을 감당하는 예수비전성결교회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그만큼 성장해 가시고 무장하시는 성도들이 돼주시고 또 이렇게 말씀을 전하러 돌아다닐 때 하나님 성령의 불이 말씀을 전하는 곳마다 강력하게 임하여 주십시오라고 중보 기도해주는 여러분들이 돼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어차피 주님의 교회, 모든 교회가 주님의 교회입니다. 예수비전성결교회만 아니라 한국교회 모두가 주님의 교회입니다. 한국교회 전체가 살아야 되고 전체가 깨어야 되고 전체가 성령의 불이 붙어야 됩니다. 그날 위해서 다름질할 겁니다. 몸이 부서지도록 헌신하고 달려들고 선한 싸움을 싸워나갈 겁니다. 이 일을 함께 동역자로 다름질하는 우리 예수비전교회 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어, 함께 출석해서 예배 드리지 않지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온라인 성도님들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또 여기저기서 중보기도 해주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그분들의 기도에 이 시간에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 강력한 기도 덕분에 정말 많은 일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거든요. 더 많은 일 앞으로 감당해 나갈 터인데 하나님의 능력이 더 강력하게 임하도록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들 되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날마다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고 승리합시다. 할렐루야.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걸어 걸어 걸어.
참참참 들려오는 구원의 근종 소리에 복음을 전파하려면 희생을 각오하느냐. 구원은 성도들의 것 진리로 거두리로다. 우리는 천국에 가서 영생의 꽃이 되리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아이고, 이 성가대 아주 훌륭합니다.
조금 쉬운 거야 되지. 쉬운 거.
그러면 아까 한 것도 해야지.
뭐, 딴 거, 딴 거 해줘. 그만해.
우리가 배운 게 없어가지고 잘 못 불러요. 죄송해요.
방송하고 있습니다.
지금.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아멘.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아멘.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믿으라.
아멘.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아멘.
아멘.
신난데요. 한 번 더 할게요. 잘하시네요.
딴 거 해.
일, 이, 팔, 팔.
딴 거 해.
어디 어디서?